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세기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빡빡이 문신충 크릭크래프트와 바이브충 감금녀 리사 게이밍과의 로블록스 대결이 공식적으로 선포된 것인데요. 대체 어떻게 이런 대진이 나온 것인지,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도발을 먼저 한 것은 리사였습니다. 크릭은 리사를 계속해서 무시하려 했지만 그녀가 본인의 디스코드 서버를 테러하면서 결국 리사와의 로블록스 대결을 자처했는데요. 근데 그냥 게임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 둘은 뭔가를 걸고 내기를 진행합니다. 만약에 리사가 승리할 경우 크릭은 본인이 시월 한 달 동안 업로드한 영상 전체를 삭제해야 합니다. 참고로 그가 시월 동안 올린 영상은 총 스물한 개로 조회수로만 따지면 대략 천육백만 뷰에 달했는데요. 하지만 크릭이 승리할 경우 리사는 유튜브와 트위터를 비롯한 모든 로블록스 커뮤니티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렇게 삼 판 이 선승제를 기본으로 총 세 개의 게임에서 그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게임은 타워 오브 헬에서 시작되었는데요. 크릭과 리사, 그리고 리사의 따까리까지 총 세 명의 선수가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는 문신충이 당연히 리사를 두들겨 패는 그림을 상상했었는데 오히려 그 반대가 실현되었습니다. 리사가 크릭을 상대로 타워 오브 헬 승리를 거둔 것인데요. 심지어 크릭은 피씨 유저였지만 리사는 모바일로 대결에 임했기 때문에 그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자기는 이 게임을 많이 안 해서 진 거라며 비겁한 변명을 하는 크릭을 다음으로 두 번째 대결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게임은 니킬리스 게임입니다. murder 대 총잡이 일 대일 대결을 해서 먼저 이긴 쪽에 이번 게임을 가져가는 건데요. 크릭과 리사는 시간만 더럽게 끌면서 아까와는 다르게 재미없는 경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 판을 하던 도중 드디어 크릭의 총알이 사이비 교제의 몸을 그냥 관통시켜버리면서 크릭이 니킬리스 게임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리사는 자신의 따까리와 함께 원하는 맵을 가져갈 수 있는 페널티를 갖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형편없이 처발렸는데요. 아무튼 이제 마지막 게임으로 건너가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이번에 새로 등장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건프라가 로벅스 게임 대회까지 진행했던 샤크바이트가 아니고 샤크바이트 원입니다. 규칙은 각각 한 번씩 상어와 생존자가 되고 생존자로서 더 오래 살아남는 플레이어가 게임을 가져가는데요. 리사는 게임이 시작되고 갑자기 서버 밖으로 나가고 그녀의 따까리는 크릭이 리사를 해킹했다고 주장합니다. 너무나도 화가 나는 상황이지만 리사를 더 이상 안 볼 수만 있다면 이런 것까지야 라는 심정으로 크릭은 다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판은 크릭의 생존자 리사가 상어인데요. 리사는 모바일 유저였기 때문에 상어 조작에 애를 먹었고 크릭은 백육십 초를 모두 버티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제 다음 판에서 크릭이 리사를 잡아버리면 그대로 크릭의 승리가 되는 것인데요. 리사는 따까리와 함께 삼십 초 만에 빡빡이 상어에게 털려버리고 크릭이 스피드핵을 썼다면서 끝까지 추잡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과는 크릭이 리사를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리사는 로블록스 커뮤니티를 떠나야 하지만 경기 다음날 크릭이 또다시 자기들을 감금했다면서 영상을 올립니다. 이제 진짜 지긋지긋한 걸 넘어서 지루하기까지 하는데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리사는 로블록스를 떠날 것처럼 보이지는 않죠. 여러분도 크릭과 리사의 로블록스 대결에 대해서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